우리도 재밌긴 했는데 쟤네는 도대체 어떤 포인트에서 열광을 하는 걸까? 가장 핵심적인 건 깔끔한 스토리였는데요. 다른 인물의 서사를 다루다가 늘어지고 결말이 갑자기 산으로 가버리고 주인공이 냅다 몇 년을 안 나와버리는 그런 일이 없다는 얘기죠. 정말로 나 혼자만이라는 제목에 걸맞게 성진우에게 모든 집중을 쏟아붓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진우의 뜨거운 감정, 성진우의 과거, 서사만 이해해도 작품에 몰입하게 됩니다. 오히려 다른 인물들만 나오며 집중이 분산되는 것보다 훨씬 낫죠. 게다가 해외 히어로물들이 갖는 불만 요소가 제거되었습니다. 어떤 불만 요소냐고요? 네, 바로 도덕성입니다. 아, 잠깐 잠깐 네, 제가 막 피씨 젠더 이슈 이런 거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도덕성은 배트맨이 조커를 안 죽이고 개쓰레기 중에 쓰레기인 악당을 살리는 전개를 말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게 옳다는 걸 머리로는 알지만 가슴은 만족을 못하죠. 이게 너무 심하면 아, 왜 쟤 왜 안 죽여? 라는 답답함까지 느끼게 됩니다. 특히나 우리가 지금껏 봐온 히어로만 봐도 이런 전개는 거의 필수적으로 있었죠. 이게 무조건 나쁜 전개는 아니고 더 큰 감동을 가져올 때도 있었지만 가끔은 답답함을 느끼게 합니다. 근데 나혼렙은 그런 거 없다.